시작! 네, 안녕하세요. 신월양문교회 아, 소프라노 강혜리입니다. 오늘의 임시 엠씨를 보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씨엔엔, 씨엔엔에서 왔어요.
네. 자, 오늘, 오늘 처음으로 어, 즉석 성가, 아, 경연 대회를 하는데 우선 참가팀 첫 번째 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자, 먼저 우리 빨간 모자를 쓰고 오신 성수 성도님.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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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자, 오늘의 곡은 어떤 곡인가요?
목소리요. 저희가 한 목소리로 목소리를 높여서 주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선곡했습니다.
네, 자, 그러면 각 파트를 소개해 주시죠. 자, 소프라노는 아, 성수 성도님, 알토 박매 집사님, 테너 우리 성수 형제, 베이스는 우리 멋진 박영국 장로님. 자, 그러면 목소리 높여서 주님을 찬양하는 자, 찬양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기, 애기 좀.
모두 조용히 이거 녹음하고 같이 심사할 거니까 잘 들어주세요. 자, 준비하세요. 첫음. 첫음 다시 첫음. 첫음. 자, 준비 시작.
목소리 높여서 주 찬양하여라. 영광과 권세와 존귀와 위엄을 온누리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께 돌려라.
너무 멋지다. 와. 연습할 때는 잘 몰랐는데 어, 같이 맞추니까 너무 멋진데요. 어, 정말 잘했어요. 자, 다음 두 번째 팀 모시겠습니다. 두 번째 팀. 우리야? 막강 우승 후보. <laughs> 오늘 막강 우승 후보. 자, 새로운 얼굴도 보입니다. 오늘 특별히 소프라노 초청되신 이은재 집사님.
소프라노.
특별히 소프라노 초청되셨고요. 다음 알토는 우리 이명문 권사님. 다음 테너는 네, 조희정 집사님. 아, 역시 이상규 집사님의 바통을 이어받아서 테너. 다음 베이스 최혁 집사님. 아까 들어보니까 만만치 않은 실력이더라고요. 자, 오늘 찬양은 만복의 근원 하나님. 자, 먼저 첫음. 우승 후보가 아니었습니다.
아. 에이.
다시, 자, 빨리 첫음. 자, 소프라노 첫음.
아니, 그 상태에서 시켜.
다시 쳐듬.
어, 멋있어요.
오케이. 자, 준비.
안 맞아.
시작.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평소에 목을 안 쓰니 이거. 아.
아,
계속 찍어. 아니, 꾸미눔, 꾸미눔.
아, 정말.
유현수 집사 진짜 저래 진지하게 노래 부르니까 오늘
아.
집사님 성가대 하시면 어, 이렇게 잘하는데 안
아.
아니 이 음이 아니 저기 뭐
하죠. 응.
자, 빨리 하세요.
라고 맨날 거기서
자, 다음.
자, 시죠.
시작할게요.
자, 여기 집사님 먼저 잡아주시고.
A조, A조.
네.
하나마나 일 등 A조.
<laughs>
하나마나 일 등 A조입니다.
자, 기권이라고요? <laughs>
자, 저희는 찬양.
근데 왜 몸무, 몸무게 상태가 굉장히 이상한 그 마른 사람들만 있는 어, 저, 저, 저질 저질 체력의 A입니다.
<laughs> 아주 저체중.
말리지 말고 쳐줘.
찬양 성부.
설마 소심한 A형들 다.
네, 못할 못할 겁니다.
아, 그렇지, 진짜 다 A형들이다. 어, 넷 다, 넷 다 A형들이야.
소심해서
정말?
응.
근데 원래 좀 잘한 사람들은 좀 밑에 좀 저기. <laughs> 응.
소심해서 소 크게 하세요.
자, 갑니다. 시작.
찬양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일체께 영원 무궁하기까지 영광을 돌리세. 영광을 돌리세.
오!
네, 이상으로 제일 회 성가대를 마치겠습니다. 자, 이제 심사에
어.